자, 이분은 서울 강서구에서 오신 분입니다. 평소에는 오토바이 경력은 스즈키 R125 6개월, 스쿠터 4개월, 종합 1년. 원래는 부산 분이신데 서울로 이사 오면서 부산에서 서울까지 스즈키 R125 타고 올라오시다가 125, 배기량의 한계를 느끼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2종소형 면허를 취득해서 CF모토 650 GT 기변 예정입니다. 평소에 바이크를 계속 타고 다니시고 기변 예정이라 저번 주에 강서면허 시험장에서 2종소형 응시 후 3초 만에 광탈, 탈락의 고배를 마셔 주변 소개로 미라쥬렌트 강서원기사 연습장 방문 주셨습니다. 오셔서 2시간 동안 바이크 숙련도를 올리시고 강서원기사 합격 공식 6가지를 전수 받으셨으니 숙련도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자신감 100% 회복. Nice! Good! CF모토 605 GT 가자! 다시 한번 출발! 나이스! 오케이!